여보세요.
안녕하세요.
여보세요.
여보세요. 로자르네. 로자르 아니에요?
아닌데요?
목소리 로자르 목소리인데?
뭔 로자르야? 걔가 누군데?
에이씨, 로자르 목소리구만.
아, 걔가 누구냐고 로자르가.
로자르가 누구야?
딱 걸렸어, 딱 걸렸어. 내가 로자르 거 되게 많이 보잖아. 목소리 딱. 치킨 한번 갑시다.
아, 근데 둘이 부부세요?
네.
아, 부부 스쿼드 하시는 거예요?
네.
안녕하세요.
한 번은 저희 제부예요.
제가 만약에 아니, 저 그럼 제가 버스 태워주면
네.
네.
뭐 해주실 거예요?
뭐 해드릴까요?
<laughs>
<laughs> 아, 나 구독하고 다 눌렀는데.
아, 그러면 막 제트기 한 방 싹 갑니다. 아, 갑시다, 갑시다. 우리 어디 가냐면 날아서 여기 카오.
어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아이고, 이러면 그냥 바로 그냥 날아가지요, 형님들.
아, 오빠 맨날 보는 게 이분 거야?
아, 오케이, let's go, let's go.
아, 지금 생방송 중이세요?
네, 생방송 중입니다. 아이고, 그냥.
맞다.
아, 로자르.
아, 누구신데요?
로자르라고 있대요. 오빠가 맨날 보는 분 있어요.
아, 로자르요?
네, 로자르. 네.
어, 로자르.
아닌 것 같은데?
아, 맞아, 맞아. 로자르. 목소리가 완전 로자르인데?
야, 로빡이셨구나.
<laughs>
네. 아, 로자르 거 너무 많이 봐서.
아, 그래?
로자르 실력 어때요?
실력 기가 막히지.
야, 기가 막히지.
한 팀,
아이고, 제가 그냥 바로 그냥 모셔드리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왜 그렇게 잘해?
어, 엄청 잘해.
겁나 잘해요. <laughs>
아, 진짜?
저 그런 남자입니다.
<laughs> 우리는 피해가지 않게 조심해야 되겠다.
<laughs>
조심해, 수류탄 던진다.
돌리에.
뭐야, 또 있어. 아, 나. 저 two stack이에요. 바로 손 대주셔야 돼요.
네, 제가 가요.
네네네.
오빠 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 오빠 봐줘. 오빠 피 많잖아.
나이스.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라스트 하나, 거기.
잘해.
거기 아빠, 오빠 앞에.
나이스. 제트기 한 방 싹 갑니다.
이제 없어. 기절이잖아.
이전이니까 있지.
약 빨아, 빨리.
아, 여기 한 명 더 있네.
건너편, 건너편.
다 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.
나이스, 나이스.
아우, 잘했어요, 다들. 와, 너무 잘하시는데 저보다. 버스 지리게 탑니다.
아, 근데 한번
아니에요.
수류탄!
야, 야, 수류탄 뭐야?
수류탄, 수류탄! 바로 앞에 나무!
<laughs>
야, 개 많아, 개 많아.
기절, 기절, 기절.
나 three stack! Three stack! 손 대줘!
내 앞에도.
Three stack!
불기절.
Three stack! 손 대줘!
내 마지막. 내 앞에 마지막. 내 앞에 나무. 내가 붙어있는 나무. 여기 있어, 내 앞에. 살렸어. 수류탄 던진다. 오른쪽 던진다.
아이.
아, 나, 기절, 기절!
아, 아래, 아래, 아래.
기절! 기절! 4stack! 4stack!
나 팀 킬 당했어.
아,
아, 진짜.
제트기 한 방 싹! 제가 그냥 이번 판도 그냥 치킨 먹여드리죠, 그냥.
알겠습니다.
오케이.
이런.
아, 우리,
아이고 까비.
아,
제트기 한방. 진정한 운영을 보여드릴게요.
네.
에란겔 갑시다.
여기는 어디로 가야지?
저희는 여기서 차 구해서 프리모르스크로 갑니다.
프리모르스크, 오케이.
예, 모르스크, 프리모르스크.
네.
이거 사람이 없는 것 같아. 차 한 대 더 있다.
그것이 바로 로자르의 오더. 초반 파밍지는 사람을 피해야 됩니다. 그것이 기본. 어떤가요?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
슬슬 출발해야 됩니다. 자기장 와요.
13번님 차 있어요?
나 있어, 차.
여기도 차 한 대 더 있어요. 2번 핑에.
아, 되게 편안하다.
2번 핑.
뭔가 좀 팀원다운 팀원이시네, 레이디. 나머지 두 분은 솔직히 믿음이 없거든요.
<laughs>
든든하네요, 되게. 자, 로자르의 배틀로얄 정석 강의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네.
네.
1서클에는 굳이 중앙에 들어갈 필요가 없다. 여기서 놉니다. 그래서 막 운전하고 노세요, 일단. 안전구역에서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네. <laughs>
또, 어, 비행기 온다.
비행기 온다. Nice!
떨어졌다.
오,
Let's go!
30방향.
Let's go!
고고.
저 브리핑 할게요. 저 일뚝입니다. 더 이상 말하지 않을게요.
네.
예.
로자르님한테 밀어드릴게요. 근데 있다, 있다, 사람.
있다.
아, 이거. 15별 필요한 사람.
그럼 괜찮아요. 빨리 먹고 오세요. 죽을 수도 있어요.
아, 나 쏜다!
안 돼.
자러 갔다! 자러 갔다! 자러 갔다. 자러 갔다, 이거.
나이스.
아,
이게, 이거를? 기절인데? 이쪽에 소리 난다.
확킬, 확킬, 확킬. 많이 땡겼어요. 애들 많이 땡겼어.
또 쏘는데.
핑 찍을게. 여기 있어, 여기 이미. 저희도 가야 돼요, 이거. 쟤 파쿠르 한다. 자, 작전 설명할게요.
Stop, stop, stop. 움직이지 마세요.
작전. 어떻게 할 거냐면 한 칸 한 칸씩 다리 뚫을 거예요.
네.
제가 포탑을 해드릴게요. 오케이? 눕혀줄게.
다리
검문소 있는 거.
네, 네, 오케이.
뚫는다고요? 다리?
자, 나머지 분들 다 차 끌고 저기 끝에 트럭 쪽에 박아주세요.
네.
제가 포탑 해드릴게요. 다, 세 명 다. 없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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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지.
없어, 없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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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없어요.
나 뛰어갈게, 나 뛰어갈게, 나 뛰어갈게.
없어.
우리 일단은 어디 갈 거냐면 여기 들이박을 거예요.
차, 차.
4번 핑. 오케이?
네, 오케이.
네.
자, 제가 먼저 갈게요. 동선 그대로 따라오세요.
네.
여기 사람 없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박으세요, 여기. 자, 집 나눠서 있을게요. 집 나눠 먹고.
어?
연마을에 있어요, 연마을에 사람.
네.
일단 바로 사망.
와우.
자, 제 쪽으로 와주세요. 제 마을로 다 와주세요. 여기 엄청 싸운다.
오빠 가야 돼.
엄청 싸운다. 여기 보급 앞에서.
어, 여기 있다. 예.
핑 찍을게요. 여기에 사람 한 명 있어요. 4번. 자, 한 분은 여기 해우소 들어가주세요. 4번.
네.
한 분은 저기 4번 해우소.
나 들어갔어요.
한 명만, 한 명만. 자, 한 분 들어가시고 나머지 한 명은 여기 4번 핑.
오케이.
4번 핑 들어가주세요.
내가 4번 핑 갈게요.
예. 그 집 버리세요. 4번 핑에 두 분이서 들어가세요. 나 4번 핑 째줄게.
내가 4번 핑, 앞에 집에 사람!
예, 4번 핑. 예, 앞에 집에는 있을 거예요.
여기, 2번.
4번은 없을 거예요. 근데.
네, 2번 핑에 들어가는 거 봤어요, 한 명.
자, 나머지 두 분 여기 있으세요, 지금. 여기 해우소. 자, 저희 이쪽 능선 먹고 싸워야 돼요.
친구들이 다시 오라 그랬나 봐.
자, 나 움직인다.
잠시만요. 2번 핑에 있는 애를 이쪽에서 쐈어요. 이렇게 싸워. 내 앞에 보고
나이스.
살리러 나왔어, 2번 핑. 나는 구경해, 사람을.
아, 더럽게 안 맞네. 뭐야.
어.
살려서 들어갔어요, 제부.
자, 215도 능선 위에서 애들 내려와요.
네.
많아봤자 3명. 자, 바로 앞에 보급도 떨어져 있고.
다
저 집에 차 붙었다.
내려온다. 연막치고 210도. 보여요, 지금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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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엄청 많아, 엄청 많아.
네, 보여요.
네.
최소 셋.
이쪽에도 있어요, 아직. 2번 핑에도. 집에 있는 애들이랑 싸운다. 여기 애들이랑 싸워요, 2번, 이렇게.
기절인 것 같은데?
네, 누웠어요.
4번 내려와요, 이제. 쟤들 크게 감았나? 내려와야 되는데, 4번. 뒷능선 싸우고 있다, 계속.
요 앞에 쪽.
확인, 나무.
해우소 뒤에, 해우소 뒤에.
확인. 네, 왼쪽으로 차 한 대 돌아왔어요, 다시요.
나이스. 담벼락집 나온다.
다시야 last.
아이씨, 오빠가 내 거 하고 가져가서. 어,
Nice!
네.
깔끔.
뭐야, 나는 저기 집에다 가둬놓고 구경만
이제.
야,
했어.
깔끔합니다.
아,
나이스. 역시
네,
감사합니다.
에란겔.
수고하셨습니다.
역시 에란겔. 야, 나이스. 뜯었다.